안녕하세요, 모르오르입니다. 네, 오늘 제가 플레이볼 탈출맵 바로 달보님의 스토리 탈출맵 잭과 콩나무인데요. 일단은 음, 게임 시작 버튼 비가 온다면 weather clear를 해주세요. 일단 아까 그 카, 우, 이거는 우마공 카페에서 제가 음, 가져온 것이고요. 달보님의 스토리 탈출맵입니다. 우마공의 달보님이 이걸 만들으셨더라고요. 재밌을 것 같아서 일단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음, 설정을 일단 쉬움이고 난이도 쉬움. 그리고 자세한 그 게임 음 뭐였지? 주소는 제 영상 설명란에 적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게임 시작 버튼 꾹. 와, 됐다. 오, 엄마는 내가 똑똑한 사람이 되길 원하는, 예, 잠시만요. 이 정도 여기서 읽어야겠다. 엄마는 내가 똑똑한 사람이 되길 원하고 원해서 있는 돈 없는 돈 쥐어짜내며 책을 사줬다. 아직 여기 있는 책을 읽은 적은 없다. 엄마 미안해. 나의 유일한 친구 거미인 스더가 살았던 곳이다. 어느 날부터 스더가 안 보인다. 야, 친구 없어서 거미를 친구로 삼았어. 이런 거는 입어줘야 한다 들었습니다. 어, 야, 여기 다 써있네요 이게. 이거 안 봤으면 큰일 났다. 이거 뭐, 이게 뭐라고? 나무검, 완두콩. 소개글, 규칙, 프롤로그를 보겠습니다. 일단은 소개글, 일단 규칙, 소개글부터 볼게요. 이 탈출맵은 잭과 콩나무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규칙. 잭과 콩나무 제작자 달보님 해주셨고요. 난이도 쉬움 이상, 침대는 세이브, 열쇠는 에메랄드 블럭에 설치, 치트 금지, 진행에 맞게 플레이하기, 특별한 지시, 블럭 부수기 금지, 스마트 무빙 설치, 스무빙 꺼주세요. 저 아직 스마트 무빙 있어도 잘 못합니다. 미니게임, 탈출맵에서 완두콩을 찾아보세요. 완두콩은 점수입니다. 그리고 완두콩을 찾으면서 아이템도 찾아보세요. 아이템은 무기나 방어구, 음식 등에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프롤로그입니다. 내 이름은 잭. 난 지금 몹시 고민에 빠져있다. 난 장난감 가게에 새로 들어온 반짝이는 유리구슬을 갖고 싶은데 나에겐 돈이 한 푼도 없을 뿐더러 집에도 땡전 한 푼도 없다. 살 방법이 있긴 하다. 바로 엄마 혹은 아빠의 비상금 훔치는 것이다. 들키기로 한다면 나는 몹시 얻어맞을 게 분명하다. 하지만 갖고 싶다. 그래, 난 갖고 싶은 거 꼭 가지고 간 스타일. 엄마나 아빠의 비상금 훔쳐서 반짝이는 유리구슬 사는 거야. 어서 엄마나 아빠의 비상금 훔치러 가자, 가보도록 하자. 고고! 나빴네. 와, 부모님의 돈을 훔쳐. 아, 이건 여기다 놔야지. 왜 신발이 없지, 근데? 없었죠? 오케이. 다음, 이렇게 나가. 열쇠가 있어야 할 것 같다. 엄마 아빠 방이다. 둘 다 일하러 가서 방안에 없다, 없다. 돈이 있을지도 모르니 들어가 보자.
왠지 옷장에서 돈 냄새가 나는 것 같다. 하지만 문이 닫혀있다. 열쇠 문을 열자. 이런 데 상자가 있죠. 오케이. 이것으로 옷장을 열어보자. 완두콩 한 개 더 찾았고요. 항상 이 근처에 이렇게 있으면 상자가 있었어. 이게 옷장을 열어보자. 이거죠? 여기에 오케이. 철새 맞춰. 철새 맞춰. 또 이건 뭐야? 어, 똑같네? 뭐야? 어? 뭐가 있길래? 어, 비상금이 없잖아. 그럼 어디 있는 거지? 그래, 분명 카펫 밑에 뭔가를 넣는 엄마의 모습을 보았어. 거기랑 있을 거야. 카펫에서 한 가지 색깔이 다른 곳을 넣는 것을 보았어. 어서 돈 가지러 가자. 고고. 진짜 나빴다. 이건가 보다. <laughs> 오케이. 만원. 오예! 현관문 열쇠. 일단은, 음흠. 어, 잠시만요. 여기 놓고. 제가 지금 이거죠? 오케이. 그렇다면, 입고, 아, 맞다. 왜 시, 부츠가 없지? 어, 어. 오케이, 만원. 현관문 열쇠를 얻었습니다. 일단, 오예! 오예! 만원을 얻었다. 이거라면 반짝이는 유리를 살 수 있어. 혹시 배고플지 모르니 먹을 거 챙기고 난 뒤 현관문 밖으로 나가도록 하자. 여긴 뭐지? 냉장고. 냉장고에 뭔가 있을 거야. 오케이. 맛있죠? 맛있는 쿠키와 수박이 있죠요. 아이고, 당근도 있고 감자도 있고 다 털어갑니다. 도둑 모시. 여기도 뭔가 있어. 와, 완두콩 있는 거 보소. 목탄. 당신의 목탄을 세벼갑니다. 뭔 여기 숨겨져 있는 게 있을 거야. 뭔가 숨겨져 있을 거야. 아, 근데 스무빙. 열쇠가 있어. 현관문 열쇠 여기 얻었죠? 뽁 열었습니다. 이 깃긴도를 따라가면 상점이 나올 거야. 어서 상점으로 가자. 밭으로 가는 길. 밭으로 가는 길이다. 이쪽으로 가지 말고 상가 쪽으로 가는 길로 가자. 여길 말하는 것 같네요. 갑시다. 어, 뭐지? 썩은 고기를 얻었다. 썩은 고기를 주네? 쭉 가죠? 어, 뭐지? 상점으로 가는 길. 일단 이거 상, 오케이. 돼지고기 털어주시고. 그 다음에, 신비숲으로 가는 길. 신비의 숲? 언제 이런 게 생겼지? 어쨌든 빨리 상점으로 가보도록 하자. 오케이. 상점으로 가는 길, 상점으로. 상자를 뒤지러 가는 길. 아싸, 황금사자 게이득. 딴 것도 있나, 설마? 야, 뒤져, 뒤져. 더 있을지도 몰라. 없네요. 여기도 있나? 어우, 렉. 됐어. 아, 드디어 있다. 아, 부츠. 아, 부츠를 드디어 얻었어. 어? 아, 오케이. 따나나나나나. 잘, 잘 보면서 달려야 돼, 이거. 여기 상자 안에 완두콩이 또 있을, 여기 있네. 완두콩 있나요? 어, 더 좋은 게 있지. 아, 맞다. 지금 이거 입었구나. 어, 죄송합니다. 이거 설치해버렸어요. 이거 딴 데로 치워놓을게요.
수박, 이 쿠키만 있으면 되나. 난나난나난나난나난나난나. 응? 상점. 들어가자. 어, 서점. 뭐요? 정육점. 여긴 어디요? 꽃집. 장난감 가게 여기구만. 아저씨! 아저씨! 장난감, 장난감! 아저씨 반짝이는 유리구슬 주세요. 아, 이걸 어쩌지? 벌써 다 매진된데? 네? 미안하다. 네, 안녕히 계세요. 내가 반짝이는 유리구슬 얻기 위해 엄마 비상금을 훔쳤구만. 휴. 심심한 아까 지나쳐온 신비의 숲이나 가볼까? 신비의 숲으로 가시오. 이렇게 됨으로써 이게 어 이렇게 돼서 사람들이 목숨이 위험해진다는 소리예요. 어, 사람 목숨이 위험한 줄 알아야 약간 뒤, 뒤진대 저기. 너 이거 뒤졌지? 뒤졌나? 뒤졌네. 아, 진작에 뒤졌었어. 신비의 숲으로 가볼까나. 신비의 숲에는 어떤 아이템? 뚜루루루루루. 신비의 숲 가는 길. 신비의 숲? 아, 약간 읽었구나. 어이씨. 이거, 이거 따라가면 되겠지? 똑같이? 아, 맞다. 아이템이 있을 수도 있어. 아씨, 또 깜빡하면 아이템이 있으면. 자, 여기 상자가 있으면 개이득이고, 없으면 뭐 그냥 지나가는 걸로 하죠. 상자야 있니? 상자 없는 듯. 있네요? 상자 뭐 있나요? 완두콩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완두콩 친구. 오케이. 어, 상자 한 개 더 있다. 헐, 포탈이 있어. 이런 거 처음 본다. 신기하다. 어서 포탈 타자. 예, yeah, 무기를 얻었다. 야, 나무검, 절로 가. 나는 엄청난 다이아몬드 검이 있다. 이거 포탈을, 포탈, 어, 포탈. 어, 잠시만. 렉이 살짝 걸릴 수 있어요. 죄송합니다. 음. 어이, 여기, 어우, 쉣, 렉. 어, 잠시만. 설마. 뭐야, 잠시만, 잠시만요. 저, 잠시만. 어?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안 통하나, 왜? 이거 안 통해? 어, 된다. 왜? 어, 죽진 않았어. 뭐야? 나 어떻게 된 거야? 나 왜 죽었지? 어, 나 왜 죽었어? 잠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신비의 숲으로 가는 길. 포탈을 지금 렉이 걸려서 그런가 봐요.
상자가 다 뒤져봤고요. 어, 나 왜 죽었지? 어, 다행히 인벤 세이브 돼 있구나, 이게. 오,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치트는 안 켜지는 것 같고. 이게 왜 이렇게 되지? 포탈이, 포탈이 가면 제가 죽어요. 오, 안 죽었다, 이번에. 뭐지? 여기가 신비의 숲? 신비롭다는 건 별로 못 느끼겠는데? 게다가 숲도 아니야. 여긴 도대체 뭐지? 돌아갈까? 어라, 문이 닫혀있잖아! 어떡하지? 일단 앞으로 쭉 가봐야겠다. 음, 좀 무서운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 일단 앞으로 가는 게 최선이야. 대각선으로 고고고고. 나에겐 이것이 있다고. 음? 뭔가 고소한 냄새가 나는걸? 어우, 왜 이렇게 긴 거야? 미니맵 보면 좀 너무 길죠? 미니맵 있던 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지금 안, 안 없어져서. 다 올리면 아직 멀었나? 고소한 냄새가 진해진 거 뭐 거의 다 왔다는 건데. 고소한 냄새가 난다! 도착한 것 같다. 헉헉 힘들다. 와, 이 줄기는 뭐지? 콩냄새가 어려, 어렴풋이 나는 콩줄기 같은데. 고소한 냄새 주인은 바로 이 콩줄기였구나. 한번 올라가 볼까? 주인은 발광석을 이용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자. 이건 뭐죠? 찬스블럭. 아싸. 찬스블럭 사용법. 오케이. 어려운 곳에 설치하세요. 스폰 포인트 버튼, 스폰 포인트. 오케이. 점프맵 못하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막힌다. 저 점프맵은 진짜 발인데. 어쩌. 오케이. 아! 여기서부터 막히는 거 보니까 참 큰일 났다. 이렇게. 이렇게. 제작자님 잠시만 암이 걸리더라도 좀 봐주세요. 지금 제가 탈출맵을 진짜 못하거든요. 점프맵을. 이 명령, 오, 여기까지 올랐다. 아, 이런. 이 게임 모드를 못 사용하니까 좀 그렇네. 그래도 열심히 깨야죠. 어. 찬스블럭을 <laughs> 여기서 사용할 순 없어. 잠깐만. 난 죽었다. 열심히 한, 이거 한, 한 시간 걸리려나? 모르오르 점프맵 깨는데 한 시간 걸리다. 제가 점프맵을 진짜 못하거든요, 근데. 점프맵 고잔데, 내가. 오케이. 뭐야, 이건. 오케이. 어, 이거 어떻게 해 올라가는 거지? 저, 오하우. 오케이. 끝이지. 아, 씨! 이 네임드 포인트 안 되겠지? 아니, 세트 홈. 세트 홈은 되려나? 잠시 세트 홈을 사용할 순 없어. 그래도 제작자가 치트라는 거 사용하지 말라 했을 것 같으니까. 오케이. 어!
예, 여기까지는 버틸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까지 버틸 수 있어. 근데 지금 한계가 오는 건 아니야. 여기 그냥 간단한 점프구나. 여기는 그냥 간, 아이고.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스프린트 써야겠다. 저기요. 야, 너무 과하다, 이건. 이제 이거 제작자가 이렇게 한 거 보면 슬슬 한두 명씩 암에 걸리기 시작할 거야. 여기 아직 이것도 못 올라갔어. 진짜 못한다, 나. 아, 나 잠시만. 나 배고파서 이러는구나. 맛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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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었죠? 오케이. 오케이. 와, 잠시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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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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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손 땀나, 손 땀나. 오케이. 오케이. 아! 세톰 되나? 아, 잠시만. 아, 제발 세톰 하게 해주세요 라고 부탁드리고 싶은데 지금 하고 있어서. 어우. 아, 그래. 여기까지는 이제 익숙해. 여기는 안 익숙해. 이제 여기까지 그냥 쉽게 올라가진 못하네, 아직도. 찬스 블럭을 세 개인데 저 위까지 올라가서 찬스 블럭은 좀 그렇고. 잠깐, 치트 금지해야 된다. 규칙. 세톰 가능한가? 아, 금지. 예, 다음 금지. 금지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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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어, 야, 어떡해. 벌써 이렇게 되고 있어? 아니, 왜 주인공을 하필 이런 데 와가지고 이러고 있어, 얘는 왜. 생각해보니까. 금지라니. 금지라니. 오케이. 금지라니. 금지라니. 오케이. 여기까지도 하지. 오늘! 산골짜기 아가씨, 아기 다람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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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어, 야, 벌써 이거, 야, 여기 못 올라가. 여기 좀 빠르게를 편집해야겠다. 편집 못하는데, 잘.
점프 때 오래 걸리는 거였구나. 와, 잠시만요. 잭과콩나무. 와, 이거 재밌는데 은근. 어우, 점프맵이 많이 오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랄까. 오케이. 늘어난 점프맵이다. 빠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솔직히 지금 우마공 가가지고 제작자한테 카페 그 댓글로 저 세톰 쓰면 안 되나요? 라고 하고 싶다. 근데 아까 게임 룰도 안 되는 거 보니까 그것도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이 정도까지 못하는 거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 마크 사 일, 사 개월 차, 사 개월인가 이제 오 개월인가 그 정도 됐는데 점프맵 못하고 있다. 생초보도 점프맵을 잘한다는데. 아, 슬슬 이걸 보는 사람들이 암이 걸려온다. 솔직히 말해서 나도 안 걸린다. 암이라니. 내가 이제 백 퍼센트 한두 명씩 어우 저걸 왜 먹게 이러고 있겠고. 제 손이 개발이어서 그래요. 제발. 어허 역시나 아직이야. 먹을 때 안 됐다. 솔직히 말해 지금 세톰 쓰고 싶었거든요. 근데 지금 제작자가 그거 보면 아, 저 사람 이 정도일 줄이야. 아, 세톰 근데 치트 쓰지만 치트 제대로 안 쓸게요. 어, 허리 아파. <laughs> 찬스별로 다 박, 박을 것 같았다. 어. 지금 스무빙 깔려 있어서 지금 그냥 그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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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올라가고 싶거든요. 기분이 어때요? 그냥 스무빙 쓰고 싶어요. 그랩 그랩 그랩의 소, 그랩의 소중함. 잠시만. 야, 이런. 이런. 점프, 점프. 아, 이거 이 정도면 솔직히 이거 봐줄만 한. 아, 편지 갑니다. 여기서 벌써 육 분을, 육 분을 보냈어, 솔직히. 찬스부터 위에 사용해야겠다. 오케이. 찬스 블럭 어딨어? 어려운 거 설치하세요. 다 어려운데요. 어? 중간에 자른 거 있으면 제가 만약에 한 삼십 분 정도 있다 자른 거 생각하세요. 어. 저기를 못 가. 난 치트는 쓰지 않겠다. 점프가 안 돼.
평소에 점프맵 좀 많이 연습할걸. 어, 점프맵 어렵다 이거. 이해 안 돼. 오케이. 아! 이런. 찬스 블럭이 세 개죠. 하나, 둘, 여기까지 하시, 아하! 와, 지금 솔직히 좀 점점 지쳐가지고 지금 막, 와, 찬스 블럭 한 삼십 개 만들어가지고, 와, 저기 다 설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유튜버 인성이 진짜 제발 제발요. 잘라야겠다. 아니, 하니까 음악 소리 들려. 오케이. 죽고 싶진 않아. 적당히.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인성 노론. 아! 이거 한 시간 동안 할 것 같은데 이거. 그래, 여기 쉽게 안 온다. 아! 와, 잠시만요. 점점 화가 나. 웃는데 화가 나. 대박이다. 세톰 써야겠다. 아니, 진짜 이거 세톰 안 쓰면 큰일 나요. 나중에 진짜 제작자님한테 진짜 와. 와. 지금 그분 안, 잘 안 될 텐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감사합니다.